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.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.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.
오 위입니다. 헤지스 블랙 체크 가죽 반지갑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빠른 배송이 매력적입니다. 남성 직장인 선물로 추천하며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포장이 돋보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닥스의 클래식 소가죽 반지갑은 은은한 DD 로고 패턴으로 멋스러움이 돋보입니다. 소중한 사람에게 완벽한 선물이 될 제품이에요. 삼 위입니다. 닥스 브라운 소가죽 체크포인트 중지갑은 아버지 생일 선물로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. 예쁜 포장과 세련된 색상이 돋보여 더욱 특별한 선물이 되었어요. 이 위입니다. 윌리엄 폴로 소가죽 반지갑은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장점입니다. 카드 수납 공간도 넉넉해 실용적이며 심플한 스타일로 오랜 사용에 적합합니다. 배송도 빠르고 선물용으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ELLE Homme 남성 지갑은 심플한 디자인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학생들에게 매우 적합합니다. 배송도 빠르고 포장도 고급스러워 선물하기에 좋습니다. 단, 카드 수납부가 다소 빡빡한 점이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